겨울만 되면 장이 예민해지고 배가 불편하다면 사과 하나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과 속 자연 성분 펙틴이 부드럽게 장을 감싸고 불필요한 것들은 붙잡아 배출을 돕죠. 따뜻한 겨울비처럼 속까지 편안해집니다.
사과, 겨울 장 건강을 지키는 펙틴 효과. 겨울이 되면 찬 공기와 활동량 감소로 장 운동이 느려지고 소화도 약해집니다. 그래서 변비, 더부룩함, 장 피로가 쉽게 찾아오죠. 이럴 때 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간단한 음식이 바로 사과입니다. 특히 사과 속의 풍부한 펙틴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겨울철 장 건강을 지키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사과가 왜 장 건강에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짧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펙틴은 장벽을 보호하는 천연 코팅막입니다. 겨울엔 찬 공기 때문에 장 운동이 느려지고 수분 섭취도 줄어들면서 점막이 약해지기 쉬운데요. 사과 속 펙틴은 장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 염증을 낮추고 장 환경을 편안하게 유지해줍니다. 둘째, 펙틴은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우리 장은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가장 중요하죠. 펙틴은 유익균이 좋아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장내 환경을 빠르게 정상화시키고 가스 차는 느낌, 속 더부룩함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변비를 자연스럽게 해결합니다. 펙틴은 물을 머금으면 젤 형태로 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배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겨울철 변비가 심해지는 이유가 수분 부족과 식이섬유 섭취 감소인데 사과 하나가 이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거죠. 넷째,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도 올라갑니다. 우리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장이 편안해지면 면역력도 회복되고 피로감까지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사과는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가장 좋을까요? 껍질째 먹기. 펙틴 항산화 성분 대부분이 껍질에 있음. 식후 또는 간식 시간에 한 개 장 운동 촉진 혈당 안정. 사과 조림 사과 구이도 오케이. 소화 약한 분들에게 특히 좋음. 속쓰림이 있거나 위염이 있는 분은 신맛 강한 사과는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단맛이 강하고 향이 부드러운 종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겨울철 장 건강이 흔들리면 피로, 피부 트러블, 체중 증가까지 이어집니다. 가까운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사과 하나로 겨울 장 건강의 기초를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